열 명 중 한 명이 억만장자인 두바이에서는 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flex를 자랑하는 금수저 재벌 이 세가 있는데요. 억만장자 아빠를 둔 라쉬드 벨 하산은 보유하고 있는 재산이 무려 삼조인데다가 사자, 호랑이, 기린 등 사백여 종이 사는 개인 동물원도 가지고 있는데 들어간 비용만 사십억 원이라고 합니다. 게다가 신발 수집이 취미인 그는 총 이십만 켤레를 보유하고 있으며 축구선수 외질과 포그바를 포함해 머라이어 캐리, 패리스 힐튼, 성룡 등 월드스타들을 집으로 초대했는데요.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아직 운전을 할 수 없는 나이인 열여섯 살에 단순 소장용으로 루이비통과 슈프림 로고를 새긴 특별한 자동차를 주문하는데 이 차는 페라리 에프십이 베를리네타로 가격만 무려 오억이 넘는다고 합니다. 이 밖에도 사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롤스로이스, 육억 원에 달하는 람보르기니 등 다양한 차량을 소장 중인데 사람들은 이러한 벨하사를 부러움과 동시에 비난하기도 하지만 벨하사는 항상 겸손해지려고 한다며 성인이 된 현재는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 다양한 사업에 도전 중이라고 하네요.